여러분 반갑습니다. 말씀의 빛 성경 강해 시간입니다. 새로운 한 주가 시작되었습니다. 이번 한 주는 우리 국가적으로도 매우 중요한 판단이 내려지는 귀한 한 주입니다. 우리 성도들이 먼저 앞장서서 함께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정의가 강물같이 흐를 수 있기를 바라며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속히 질서가 회복이 되고 또 국가가 안정될 수 있도록 그렇게 함께 기도 부탁을 드립니다. 여러분 또한 경남 산청에서 큰 산불이 났습니다. 이제 산불로 인해서 피해를 입은 우리 국민들 하나님께서 위로하시고 또 모든 것을 회복시켜 주시도록, 특별히 산불 진압에 앞장서고 있는 우리 소방관들과 또 당국의 모든 관계자들 하나님께서 안전하게 지켜주시고 함께해 주시기를 위해서 기도 부탁드립니다. 이번 한 주간 정말 중요한 한 주간 될 텐데 우리가 특별히 깨어서 기도하는 그런 한 주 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누가복음 지금 여행 단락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여행 단락은 누가복음 구 장 오십일 절에서 십구 장 이십칠 절까지입니다. 이 여행 단락의 가장 중요한 메시지는 제자도입니다. 제자란 무엇인가? 또 제자는 어떻게 예수님을 따르는가? 특별히 오늘 말씀에서는 제자가 될 수 없는 이 몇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특별히 저는 한 세 가지 정도를 말씀을 드릴 텐데, 토요일, 주일, 월요일, 이제 누가복음 십사 장 일 절부터 삼십오 절까지 삼 일치 본문을 통해서 어떤 사람이 제자가 될 수 없는지, 이 제자의 어떤 결격 사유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십사 장 일 절부터 육 절 한번 제가 읽어드립니다. 안식일에 예수께서 한 바리새인 지도자의 집에 떡 잡수시러 들어가시니 그들이 엿보고 있더라. 주의 앞에 수종병 든 한 사람이 있는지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율법 교사들과 바리새인들에게 이르시되 안식일에 병 고쳐주는 것이 합당하냐 아니하냐. 그들이 잠잠하거들 예수께서 그 사람을 데려다가 고쳐 보내시고 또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 중에 누가 그 아들이나 소가 우물에 빠졌으면 안식일에도 어, 곧 끌어내지 않겠느냐 하시니 그들이 이에 대하여 대답하지 못하니라. 자, 예수님께서 한 바리새인 지도자의 집에 초청을 받았습니다. 근데 그들이 엿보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항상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시는지를 보려고 하는 것이죠. 근데 그 안식일에 수종병 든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지금 바리새인들이 자기를 지켜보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심중을 꿰뚫어 보고 있습니다. 아마도 그들은 이런 생각을 했을 것입니다. 이 안식일에 만약에 이 병자를 고친다면 이 예수님은 또한 노동을 하는 것이고 안식일법을 어기는 것이다. 그렇게 하면서 예수님을 비난하려고 마음을 먹고 있었던 것이죠. 예수님은 이 마음을 꿰뚫어 보고 있었기 때문에 먼저 예수님께서 이렇게 물어보십니다. 안식일에 병 고쳐주는 것이 합당하냐 아니하냐. 이미 여러분 육 장 구 절 이하에서 안식일에 생명을 이제 곧 주는 것이 낫겠느냐 아니면 그 생명을 무시하는 것이 더 낫겠느냐. 예수님께서 이미 말씀하신 적 있지 않습니까? 예수님께서는 지금 이 안식일에 병 고치는 것이 오히려 진정한 안식을 가져다 주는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고 싶은 것입니다. 여러분, 첫 창조의 안식이 무엇입니까? 우리는 많은 경우 이 안식을 휴식 개념으로 생각하지요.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시고 피곤하시니까 잠시 쉬셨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하나님은 절대 피곤하신 분이 아닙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육 일 창조를 하시고 제칠 일째에 쉬셨다는 것은 휴식을 취하는 게 아니라 마쳤다. 이, 어, 이제, 어, 육 일 창조를 다 마쳤고 그 마친 상태가 완성되었고 완벽하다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안식 개념 안에는 생명의 풍성함, 이 영원한 생명, 영생 개념이 담겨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안식일을 제대로 지킨다고 한다면 이 안식일 날 병든 자가 있어서는 안 되겠지요. 또한 가난한 자가 있어서도 안 되겠지요. 그런데 이 바리새인 집에 예수님께서 초청받아 갔는데 그곳에 여전히 수종병 든 사람이 한 사람이 있습니다. 근데 더 기가 막힌 것은 그 안식일에 안식을 누리지 못하는 사람이 있는데 이 바리새인 지도자들, 종교 지도자들이라고 하는 사람들은 이 불쌍한 사람, 병든 사람에 대해서 조그만치도 동정의 마음이 없고 긍휼의 마음이 없습니다. 하나님 나라 안식이 깨어졌고 이 죽음의 그림자가 이제 가득하며 그래서 사단의 어떤 죄와 사망의 권세가 가득한 이 땅에 대해서 어떤 아픔도 없고 그리고 아픈 자들에 대한 어떤 긍휼의 마음도 없었습니다. 예수님은 여기에 대해서 진짜 안식일을 제대로 지키는 것은 지금 이 안식을 못 누리는 자를 고치는 것이다. 그래서 이 사람이 안식일 날 고침을 받는다면 하나님 나라가 회복되는 것이고 하나님 나라는 바로 이런 것이다. 하나님 나라란 안식을 못 누리는 사람들에게 진정한 생명의 안식, 그들에게도 생명의 선물로 전달되는 것이다. 예수님께서는 그것을 보여주고 싶었던 것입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이제 이 바리새인 지도자들을 향해서 한마디 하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그 당시 여러분 초청을 했을 때 다 자리가 정해져 있습니다. 그래서 상석이 있고 말석이 있습니다. 특별히 아마도 이제 이 바리새인 지도자는 예수님을 상석에 앉히기보다는 저 말석에 아마 앉든지 말든지 그랬을 것입니다. 초청을 했지만 이 예수를 철저히 무시하고 그리고 예수에 대한 어떤 이제 존경의 마음과 또 그를 어떤 높이는 마음들, 이것이 전혀 없는 것이지요. 예수님께서 여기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을 하는 겁니다. 청함을 받은 사람들이 높은 자리 택함을 보시고 그들에게 비유로 말씀하여 이르시되 네가 누구에게나 혼인잔치에 청함을 받았을 때에 높은 자리에 앉지 말라. 그렇지 않으면 너보다 더 높은 사람이 청함을 받은 경우에 너와 그 청한 자가 와서 너더러 이 사람에게 자리를 내주라 하리니 그때 네가 부끄러워 끝자리로 가게 되리라. 청함을 받았을 때에 차라리 가서 끝자리에 앉으라. 그러면 너를 청한 자가 와서 너더러 벗이어 올라 어, 앉으라 하리니 그때야 함께 앉은 모든 사람 앞에서 영광이 있으리라. 아마도 이 바리새인 지도자들은 예수님을 절대 상석에 앉히게 하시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서로들 그 상석에 앉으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이 모습에 기가 막혀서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합니다. 상석에 앉지 말, 앉으려고 하지 말고 차라리 말석에 앉아라. 왜냐하면 상석에 앉으려고 그렇게 어 이제 서로 어 싸우다가 더 높은 사람이 오면 그 사람 밀려나서 저 말석으로 간다면 수치스럽지 않겠느냐. 하지만 말석에 앉았다가 보시오 이쪽으로 올라와서 상석에 앉으십시오 하면 그게 바로 지혜로운 것이다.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예수님께서 여기서 단지 인간의 처세를 말씀하시는 것은 아닙니다. 처음부터 너희들이 높은 자리에 올라가서 밑으로 내려가느니 차라리 밑, 밑에 자리에 있다가 올라가는 게 낫다 하는 이 인간 처세를 말씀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이 바리새인들의 교만에 대해서 말씀을 하려고 하는 겁니다. 바리새인들은 일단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서 메시아로서 받아들이지도 않습니다. 비록 초청은 했지만 여전히 무시하는 마음과 그리고 이 사람을 시험에 빠뜨려서 어떻게 하면 넘어뜨릴까? 특별히 오늘 안식일 날 이 수종병 든 자를 예수님께서 고치시는가 그걸 엿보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예수님을 초청은 했지만 예수님에 대해서 마음을 주지 않고 무시하고 있는 그들을 향해서 너희들이 높은 자리만 추구하고 여전히 진짜 하나님께서 보내신 진짜 높은 분을 알아보지 못하고 있다는 것을 이 잔치의 비유를 가지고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가난한 자를 돌보면서 너희들이 가난한 자는 돌보지 않는 이 마음이 너무나 하나님 나라에서는 먼 마음이다. 예수님 지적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십이 절 이하를 보면 또 자기를 청한 자에게 이르시되 네가 점심이나 저녁이나 베풀거든 벗이나 형제나 친척이나 부한 이웃을 청하지 말라. 두렵건대 그 사람들이 너를 도로 청하여 네게 갚음이 될까 하노라. 잔치를 베풀거든 차라리 가난한 자들과 몸 불편한 자들과 전은 자들과 맹인들을 청하라. 그리하면 그들이 갚을 것이 없으므로 네게 복이 되리니 이는 의인들의 부활 시에 네가 갚음을 받겠음이라 하시더라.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합니다. 잔치에 청하려고 한다면 부유한 자들 청하지 말고 차라리 가난한 자들을 청하라. 왜냐하면 가난한 자들을 청했을 때는 그들이 갚을 것이 없기 때문에 나중에 종말의 부활 시에 하나님께서 갚아주실 것이기 때문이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갚아주실 것을 생각하면서 오히려 가난한 자들을 챙기는 것이 진짜 하나님의 백성의 마땅한 태도다 하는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 당시 종교 지도자들, 바리새인들은 높은 자리에 오르기를 좋아했고 또 부자는 하나님 나라의 따놓은 당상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부유하고 권력이 있으면 무조건 그들은 하나님께 이쁨을 받는 자들이고 그들이 하나님 백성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아니다. 나를 봐라. 내가 이 자리에 왔지만 너희들에게 어떤 베푸는 은혜보다도 나는 이 수종병 든 자, 그 사람은 여러분 얼마나 병으로 고생하고 있는 자입니까? 이 안식일 날 정작 안식을 누리지 못하는 자에게 예수님께서 마음을 쓰시는 겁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입니다. 너희들도 제발 가난한 자들에게 관심을 가져라. 그것이 하늘 백성다운 삶의 태도이다. 여러분, 제자가 될 수 없는 첫 번째 이유는 무엇이냐면 높은 자리를 추구하려고 하는 그 탐심 때문입니다. 이 어떤 자리에 대한 욕심, 그리고 그 자, 높은 자리에 이르고 싶지만은 정작 아래에 있는 이 연약한 지체들, 비천한 자들, 그리고 궁핍한 이들, 가난한 이들, 그들을 무시하는 그런 마음을 가진 자들은 절대 제자가 될 수 없다는 것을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고자 하는 것입니다. 내가 지금 초청을 받아서 이 자리에 왔지만 정작 나 같은 사람을 무시하면서 그리고 눈에 보이는 세속적인 높은 사람들만 그렇게 대우하려고 하는 너희들은 제자가 될 수 없다는 것을 말씀을 합니다. 예수님은 진짜 제자는 섬기는 자이다. 가장 말석에 앉아서 그리고 그곳에서 겸손하게 기다리는 자, 그 사람을 하나님께서 높여주실 것이다. 너희들은 높은 자리를 탐하고 있지만은 그들은 제자가 될 수 없다. 바리새인과 종교 지도자들이여, 왜 높은 자리만 탐하면서 그 가난한 자들에 대한 동정의 마음은 없는가? 너희들은 제자의 자격이 없다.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자, 계속해서 이제 하나님 나라 잔치 비유가 나오는데 그때에 십사 장 십오 절 이하를 보면 함께 먹는 사람 중에 하나가 이 말을 듣고 이르되 무릇 하나님의 나라에서 떡을 먹는 자는 복이 되도다. 이 말씀도 많이 오해를 하시는데 이것은 지금 예수님이 이 가난한 자들을 챙겨라. 그러면 너희들이 종말에 하나님 나라에서 하나님께서 갚아주실 것이다. 이런 말씀을 하니까 비꼬는 투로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나라에서 떡을 먹는 가난한 자는 복이 있겠네요. 이런 겁니다. 여러분, 그 당시에 신학에 의하면 하나님 나라는 부자가 갑니다. 이건 여러분 유대인의 신학이었습니다. 왜 그런지 아십니까? 풍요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이라 생각을 했기 때문입니다. 높은 자리에 있고 부유하고 뭐든지 다 잘 풀리고 그런 사람이 하나님께서 하나님께 복을 받은 자이고 그 사람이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이것이 하나의 신학입니다. 그런 그들을 향해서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 가난한 자들을 좀 챙겨라. 오히려 그런 사람이 하늘에서 더 복되다. 이런 얘기를 하니까 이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비웃듯이 하는 얘기입니다. 퍽이나 좋겠습니다. 그 가난한 자들 천국에 가서 참 복도 많겠습니다. 이러면서 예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려 하지 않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천국 비유를, 이 혼인잔치 비유를 다시 한번 듭니다. 이르시되 어떤 사람이 큰 잔치를 베풀고 많은 사람을 청하였더니 잔치할 시각에 그 청하였던 자들에게 종을 보내어 이르되 오소서 모든 것이 준비되었나이다 하매, 어떤 사람이 이제 잔치를 벌이고 어, 모든 사람들에게 초청장을 보냅니다. 이제 잔치는 다 준비가 된 것이죠. 그런데 어찌된 영문인지 그 초청장을 받은 사람들이 나는 이런 이유가 있고 나는 저런 이유가 있어서 가지 못하겠습니다. 세 부류가 나옵니다. 다 일치하게 사양하여 한 사람은 이르되 나는 밭을 샀음에 아무래도 나가 봐야 하겠으니 청컨대 나를 양해하도록 하라 하고, 또 한 사람은 이르되 나는 소 다섯 겨리를 샀음에 시험하러 가니 청컨대 나를 양해하도록 하라 하고, 또 한 사람은 이르되 나는 장가들었으니 그러므로 가지 못하겠노라 하는지라. 다 이유가 있지요. 핑계 없는 무덤 없듯이 지금 혼인잔치 가지 못하는 것에 대한 변명들이 있습니다. 핑계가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내가 밭을 샀습니다. 굉장히 부유한 것이지요. 그렇기 때문에 일하러 가야 하기 때문에 못 가겠습니다. 어떤 사람은 소 다섯 겨리, 그러면 소 열 마리 아닙니까? 그러니까 굉장히 부유한 어떤 아주 부농이지요. 큰 농가입니다. 그래서 그것 좀 시험하느라 나 못 가겠다. 어떤 사람은 내가 결혼하고 장가 갔기 때문에 못 가겠다.
여러분, 이유도 다 가지각색이지만 공통적인 이유는 무엇이냐면 지극히 세속적이고 일상적인 겁니다. 그 세속적이고 일상적인 삶에 빠져서 뭔가 중요한 가치가 있는데 그 중요한 가치를 놓치고 있다 하는 것을 말씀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사실 여러분, 이 주인은 그 나라의 어떤 정말 왕과 같은 존재이기 때문에 그 사람이 베푼 잔치는 너무나 중요한 잔치입니다. 사실 그 잔치를 가지 않는다는 것은 그 주인을 무시하는 행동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가지 않는 것으로 인해서 그 주인과는 완전히 결별되는 것이고 그 이후에 그 주인으로부터 어떤 혜택도 어떤 이제 은혜도 받을 수 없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사실 어리석은 것이죠. 예수님은 극단적 예를 드는 것입니다. 일상적인 세속적 삶에 빠져서 뭐가 중요한지를 알지 못하고 그 중요한 일을 위해서 헌신하지 못하고 가치 판단을 하지 못하는 그들을 예수님께서 정말 불쌍히 여기시면서 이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종이 돌아와 주인에게 그대로 고하니 이에 집주인이 노하여 그 종에게 이르되 빨리 시내의 거리와 골목으로 나가서 가난한 자들과 몸 불편한 자들과 맹인들과 저는 자들 데려오라 하니라. 종이 이르되 주인이여 명하신 대로 하였으되 아직도 자리가 있나이다. 주인이 종에게 이르되 길과 산울타리로 가서 나, 나가서 사람을 강권하여 어, 데려다가 내 집을 채우라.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전에 청하였던 그 사람들은 하나도 내 잔치를 맛보지 못하리라 하였다 하시니라. 그래서 이 잔치에 초청을 했던 사람이 돌아와서 털레털레 돌아와서 주인이여 초청장 돌, 돌렸지만 모든 사람이 다 고사합니다. 뭐 밭을 샀다고 하고 또 소를 다섯 결이나 샀다고 하고 또 장가 들었다고 하면서 이런저런 핑계로 못 오겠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주인이 이런 얘기를 하지요. 그러면 장애인들, 가난한 자들, 맹인들, 저는 자들 이런 사람들 다 데려와라. 그래서 가장 연약한 지체들, 오히려 그 잔치에 대해서 가치를 알고 그것을 정말 갈망하는 자들, 그들 데리고 와라. 그렇게 채웠는데도 부족해요. 그러니까 주인이 길과 산울타리로 가라. 거기서 남은 사람들 또 데려오라. 이것은 여러분 무엇에 대한 상징이냐면 종교 지도자들이 내가 이런 일로 바쁘고 나는 이렇게 명예가 있고 나는 이런 권력이 있고 나는 이렇게 지식이 출중하니 예수 당신을 하나님의 아들로 받아들일 수 없습니다. 이런 말을 하니까 예수님이 예수 제자들에게 하시는 말씀인 겁니다. 좋다. 그러면 그 사람들 초청에 응하지 않았기 때문에 병든 자들, 약한 자들, 죄인들, 그리고 심지어 이방인들도 이 초청장을 받아들이고 예수를 믿겠다면 이 하나님 나라의 천국잔치에 올 수 있다. 그것을 이야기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이 천국잔치 비유는 그 당시에 기득권 세력과의 큰 어떤 이 쟁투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주 큰 싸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당시에 종교 지도자들이라고 하는 사람들은 예수를 정작 초청했지만 말석에 두면서 존경하려고 하지도 않고 가난한 자를 돌보려고 하지도 않는데 오히려 예수님은 아니, 천국은 이렇게 가난한 자들에게 있다. 심령이 가난한 자들, 마음이 가난한 자들, 경제적으로 이제 궁핍을 받고 핍박을 받는 이들, 그리고 심지어 죄인들, 그들이 하나님 앞에서 열린 마음만 있다면, 예수를 믿기만 한다면 그들이 하나님 나라 잔치에 초청될 자격이 있다. 여러분, 이 혁명적 선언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당시에 유대인들은 다 이 사람들을 부정하다 하면서 꺼리고 있는데 오히려 예수님은 이들이 하나님 나라 백성 될 수 있다 말씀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제 예수님께서 제자도를 선포하는 것입니다. 수많은 무리가 함께 갈새 예수께서 돌이키사 이르시되 무릇 내게 오는 자가 자기 부모와 처자와 형제와 자매와 더욱이 자기 목숨까지 미워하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고 누구든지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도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여러분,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데 어, 어떤 어떤 사람이 제자가 된다. 지금 이것을 얘기하시면서 이걸 뒤틀어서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이런 이런 사람은 제자가 되지 못한다. 다시 말해서 어, 이제 어떤 무리 중에서 어, 부모와 처자와 형제와 자매와 더욱이 자기 목숨까지 미워하지 아니하면 내 제자가 될 수 없다. 또 누구든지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도 능히 내 제자가 될 수 없다. 지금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고자 하는 것은 겨냥하는 것이 네가 이렇게 이렇게 해서 내 제자가 되라 이것이 아니라 지금 예수를 이제 미워하고 예수를 대적하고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로 받아들이지 않고 예수를 메시아로 인정하지 않는 그 당시의 종교 지도자들, 바리새인, 서기관, 율법사들, 그 마음이 부유하고 교만한 자들을 향해서 너희들이 하나님 앞에서 자기 부인을 하지 않는다면, 모든 것을 내려놓지 않는다면, 심지어 자기 목숨까지도 미워할 수 있지 않다면 예수 제자가 될 수 없다. 예수님께서 강력하게 선포를 하십니다. 사실 여러분, 예수 제자가 된다는 것은 그 가치 파악이 안 되면 제자가 될 수 없습니다. 그래서 뒷부분에 이제 세 가지 하나의 비유를 듭니다. 자, 첫 번째 비유는 망대를 쌓는 비유인데, 너희 중에 누가 망대를 세우고자 할진대 자기의 가진 것이 준공하기까지 족할런지 먼저 앉아 그 비용을 계산하지 아니하겠느냐. 그렇게 하지 아니하여 그 기초만 쌓고 능히 이루지 못하면 보는 자가 다 비웃어 이르되 이 사람이 공사를 시작하고 능히 이루지 못하였다 하리라. 망대 쌓는 사람이 여러분, 그 망대를 쌓는데 예산이 얼마인가 계산하지 않고 시작할 수 있습니까?
만약에 그것을 예산을 세우지 않는다면 도중에 돈이 다 떨어지면 어떻게 합니까? 그 중간에 쌓다 마는 것이죠. 그러면 여러분 아니 싸움만 못합니다. 흉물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누구도 예산을 세우지 않고 망대 세운 사람은 없다. 또한 이런 얘기를 합니다. 또 어떤 임금이 다른 임금과 싸우러 갈 때에 먼저 앉아 일만 명으로서 저 이만 명을 거느리고 오는 자를 대적할 수 있을까 해야 하지 아니하겠느냐. 만일 못할 터이면 그가 아직 멀리 있을 때에 사신을 보내어 화친을 청할지니라. 병법의 기본 아닙니까? 지금 상대가 이만이라고 한다면 내가 일만밖에 없어요. 그러면 이 대 일이면 지는 거 아닙니까? 뾰족한 수가 없는 상황에서는 반드시 싸우지 말고 화친을 청해서 평화조약을 맺는 것이 낫다는 것이죠. 병법입니다. 또한 마지막에 이런 말씀을 합니다. 소금이 좋은 것이나 소금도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땅에도 거름에도 쓸데없어 내버리느니라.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을지니라 하시니라 하면서 이 소금이 진짜 소금이 되려고 한다면 짠맛이 있어야 한다. 짠맛이라고 하는 것은 소금의 정체성인데 그 맛이 없다면, 짠맛이 없다면 그건 소금이 아니다. 제자 역시도 제자로서의 소금의 맛이 있어야만 그것이 진짜 제자라고 말할 수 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고자 하는 것은 지금 여기에서 예수 제자가 되려고 한다면 능력 평가를 해봐서 내가 이럴 이럴 만한 능력이 있을 때에만 예수 제자가 될 수 있다. 지금 그걸 말하려고 하는 게 아닙니다. 오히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려고 하는 것은 뭐냐면 예수 제자가 되는 것이 얼마나 가치 있는가. 그 가치 있는 일에 있어서 내 모든 것을 다 헌신할 수 있는가. 그 가치 판단을 문제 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망대를 쌓으려고 할 때 그 예산을 계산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이만이 쳐들어왔을 때 일만인가 할 때 그 계산을 하고, 이 계산하는 것은 내 능력치 계산을 해서 내 능력이 예수를 따를 만한 어떤 능력이 안 된다면 아예 예수를 따르지 않는 게 낫다. 이 말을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를 따르는 그 길이 얼마나 복된 길인가. 그 가치 판단이 중요한 것이고 그 가치 판단이라고 한다면 자기 생명까지도 내어놓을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이지요. 이게 예산인 겁니다. 올인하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이제 이십육 절에서 그런 말씀을 하지 않습니까? 자기 목숨까지 미워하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한다. 그런데 그것을 삼십삼 절에 한 번 더 반복합니다. 이와 같이 너희 중에 누구든지 자기의 모든 소유를 버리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그래서 제자가 되려면 계산을 하긴 해야 하는데 그것은 자기 능력 계산을 하는 것이 아니라 그 가치 계산을 하라는 겁니다. 진짜 이 예수 제자로 살아가는 것이 그 세상에 어떤 것보다 가치 있는 일이라고 한다면 그 사람은 자기 목숨까지도 드릴 수 있다 하는 것이죠. 이런 사람이 예수 제자가 될 수 있다. 그것을 말하기 위해서 너희들 미리 계산을 해봐라. 미리 계산하라고 하는 것은 예수 제자 되는 이 일이 얼마나 가치 있는 일인가, 그거 먼저 생각해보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올인할 수 있다는 겁니다. 마치 여, 여러분 밭에 보화를 발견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그 보화를 가져가면 도둑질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런 경우는 그 밭 전체를 사버리면 됩니다. 그러면 밭 안에 있는 이 모든 이제 그것도 자기의 소유권을 주장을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자기 모든 전 재산을 팔아서 그 밭을 사면 전 재산보다도 백 배, 천 배나 더 있는 그 보물을 자기 것으로 취할 수 있는 겁니다. 이게 계산인 겁니다. 예수 제자로 살아간다는 것이 이렇게 복된 일이라고 한다면 내가 내 모든 것을 다 바치고 심지어 그것이 생명이 되었든 관계가 되었든 모든 것을 하나님 앞에 드릴 때에 하나님께서 더 높은 것으로 채우실 거라는 이 믿음, 이것이 있어야만 예수 제자가 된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예수 제자가 되지 못하는 아까 두 번째 이유를 제가 좀 지나쳤는데 어, 일상성에 빠져 사는 사람, 그래서 이 세속적 판단에 빠져 사는 사람 예수 제자가 될 수 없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계산이 안 서는 사람 예수 제자가 될 수 없습니다. 이것은 자기 능력치 계산이 아니라 예수 제자의 가치가 얼마나 큰지에 대한 그, 어, 이제 놀라운 그 가치 판단이 되지 않은 사람은 예수 제자가 될 수 없다. 예수 제자가 될 수 없는 사람 세 사람입니다. 높은 자리만 탐하면서 이 가난한 자에 대한 동정의 마음이 없는 그 교만한 사람, 그 마음이 어, 이제, 어, 이제 가난한 심령이 되지 않은 사람들, 그 사람 예수 제자 될 수 없다. 또한 자기의 일상적 세속적 삶에 빠져서 이 하나님의 나라의 어떤 초청, 그것을 이제 무시하는 자, 그 가치를 모르는 사람 예수 제자가 될 수 없다. 또한 계산이 안 서는 사람, 다시 말해서 이 계산은 자기 능력치 계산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가 얼마나 소중한지 그 가치 판단이 안 되는 사람은 예수 제자가 될 수 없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반대로 말하면 우리가 정말 예수 제자가 되고 싶다면 탐욕에 빠져서는 안 됩니다. 그 높은 자리에 눈이 멀어서는 예수 제자가 될 수 없습니다. 이 낮은 자리 그리고 낮은 위치에 있는 비천한 사람에 대한 긍휼과 또 동정의 마음, 내 자신도 그렇게 가난한 심령, 겸손한 마음이 있어야 예수 제자가 될 수 있습니다.
예수 제자는 단지 일상성 세속적 삶에 빠져서 이 하나님 나라를 추구하지 않는다면 예수 제자가 될 수 없습니다. 예수 제자는 진정한 계산을 좀 해봐야만 합니다. 이 망대를 다 지을 때까지 어느 정도의 가치가 이제 돈이 필요한가? 그것은 우리의 전체입니다. 정말 하나님 나라가 그렇게 가치 있고 예수 제자가 되는 일이 그렇게 가치 있다면 다 못 드릴 것이 없는 것이지요. 이 판단이 서야만 예수 제자가 될 수 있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 제자로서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우리 자신을 부인하고 우리에게 맡겨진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좇을 때 주님은 우리를 그렇게 이제 무시하고 또는 이제 방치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필요한 것을 채우십니다. 그래서 끝까지 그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힘을 주십니다. 우리 예수님 믿고 예수 제자의 삶 시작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렇게 기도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저희들에게 예수 제자 되는 삶에 대해서 계속해서 가르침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높은 자리만 구하고 그 탐욕에 빠져 사는 사람은 예수 제자가 될 수 없다는 것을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또한 세속적 삶에 빠져서 하나님 나라 가치를 알지 못하고 그 천국에 들어가고자 하는 소망이 없는 자 예수 제자가 될 수 없다는 것을 또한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하나님 나라에 대한 가치를 알지 못하고 정말 내 생애를 모든 것을 바치는 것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참 소중하고 귀하다는 그 가치 의식이 없다면 예수 제자가 될 수 없다는 것을 또한 알게 되었습니다. 주님, 우리가 모든 것을 바쳐서라도 정말 구해야 할 것이 천국이며 또 예수 제자의 삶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하게 됩니다. 우리 삶 속에서 어떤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어떤 고난이 있다 할지라도, 어떤 장애 요소가 있다 할지라도 이 예수 제자의 삶을 살아가는 일에 있어서 우리가 정말 장애 요소가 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오히려 그럴수록 더 가치 판단을 하면서 모든 것을 들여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제자의 삶 끝까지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주님 감사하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네. 서두에서 말씀을 드렸지만 이번 한 주는 참 우리 역사에 있어서 중요한 한 주가 될 것 같습니다. 특별히 신앙인들 많이 기도해 주십시오. 한국 사회가 속히 잘 안정이 되고 어, 바른 질서가 회복되고 하나님의 정의가 어, 강같이 흐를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하루도 여러분 화이팅 하시고 내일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